안녕하세요. 구월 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희생과 헌신은 헛되지 않습니다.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어, 믿음의 길을 앞서 걸어갔던 사람들, 오늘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 또는 뭐 먼저 받은 우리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나처럼 되기를 바란다 이런 용어를 쓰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바울은 가끔 나를 본받으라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 오늘 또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런 단어를 쓰므로 자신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남보다 의롭게 살고 뭐 아니면 더 착하게 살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뛰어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에요. 나를 본받으라, 그 말도 자신을 따르는 내가 모델 같은 사람이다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내가 예전에 율법을 따라 살았던 어리석은 자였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참 복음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가 되었으니 여러분도 어리석은 율법을 버리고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라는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전에는 물질에 사로잡혀 살았던 영혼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 이 물질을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깨닫고 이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었노라고 이런 나를 보고 함께 이처럼 되기를 바란다라고 고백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자랑이 아니라 신앙의 고백입니다. 내가 전에는 나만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전하는 삶, 그 주님의 사명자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중요한 것을 깨달았으니 여러분, 이 기쁨, 이 사명의 기쁨에 동참하는 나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사도 바울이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특별히 목사는 말씀을 전하는 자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도 우리 목사님처럼 살고 싶어 이런 어, 말씀을 한다면 참 제가 힘이 되겠죠. 근데 제 삶을 돌아보고 제 안에 있는 그 악함과 연약함을 바라볼 때 아, 교인들이 오히려 목사님처럼 되기를 원한다 그러면 저는 부끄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딱 하나 여러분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그렇게 소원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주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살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저도 힘들 때 낙심하기도 하고 또 속상하기도 하고 오해를 받으면 정말 잠이 안 와서 미칠 뻔한 그런 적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교 시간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지만 그 목사가 제일 어려운 건 이 중심을 알아주지 못하는 성도들을 볼 때 그것이 가장 힘듭니다. 차라리 여러분 물질이 어려우면요, 그렇게 힘든 것이 아니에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사례비를 일 년 동안 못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교인들은 오히려 저를 더 존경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목사님이 한 번도 물질을 가지고 불평이나 원망하지 않고 우리에게 찡그리지 않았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 저 목사님 애쓰시는데 잘해드리자. 저 정말 그때 목회가 편했습니다. 교인들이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대했기 때문에 제 중심을 알고 저를 잘 대해주셨어요. 어쩌면은 육체적으로는 힘들었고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쪼들려서 빚도 많이 졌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존경받았던 때가 그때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저의 연약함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저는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하기엔 참 쉽지 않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내가 전에 어리석은 삶을 살았으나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는 아, 자녀가 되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예전에는 어, 은혜가 전부가 아니라 그래도 뭐 뭔가 좀 있어야 되지 않는 것인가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젊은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오직 은혜로 다 덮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저와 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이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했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 복음을 듣고 자기를 사랑했던 모습이 거짓 교사들의 그 말씀을 통해 바뀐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심령으로 너희의 정말 그 마음, 너희가 예전에 정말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서 나에게 줄 수 있었던 그 사랑이, 그것이 단순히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었기에 나를 존경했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사랑했던 것을 내가 기억한다. 이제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으로 돌아와 우리와의, 우리가 예전의 그 관계, 서로의 눈이라도 빼어줄 것처럼 좋아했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복음이 변질된 갈라디아의 교인들에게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어떻게든지 그들이 예전에 그 복음의 본질로 돌아올 수 있도록 끝까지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그들을 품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언제든지 복음이 회복되면 그들이 진정한 사랑을 회복할 것이라고 믿은 거죠. 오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인격적인 목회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 신앙생활을 할 때 사도 바울의 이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저 역시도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내가 이 교우들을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붙잡고 정말 함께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품게 만드는 말씀이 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역시도 내가 처음에 가졌던 마음, 그 사랑, 그것을 내가 이 세상의 다른 것들로 인하여 놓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붙잡는 그런 놀라운 사도 바울의 희생과 헌신이 헛되지 않은 것처럼, 그래요 다시 그 돌아온 갈라디아 교인들을 만난 것처럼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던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희생과 헌신의 마음도 놓치지 않는 귀한 열매 맺는 사랑, 헛되지 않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 그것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정말 사랑했던 복음의 마음, 목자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우리도 이 마음을 깨닫고 함께 이 놀라운 은혜를 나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심을 서로가 이해하여 그 중심 속에 예수의 순전한 복음만 받아들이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의 목사, 하나님의 장로, 하나님의 권사, 하나님의 집사, 하나님의 교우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이 말씀 묵상하며 한 번 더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예전의 모습이 아닌 지금의 믿음의 모습으로 돌아온 나와 같은 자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